팁으로도 중구인의 소공동에서 짬뽕 한 그릇으로 기부를 나누는 이진강 사장님을 강력 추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10년 넘게 짬뽕 한 그릇을 팔면 그날그날 100원씩 기부했다. 나는 짬뽕을 팔아 좋고 손님은 기부를 해서 좋다.
물론 그거는 그렇게 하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한 번에 다 갖다 하는 것보다 어차피 이거 제가 하는 거 아니고 손님이 와서 하는 거잖아요. 한 그릇 한 그릇 먹을 때마다 제가 한 건 아니에요. 손님이 와서 팔아줄 때마다 제가 그냥 100원, 200원씩 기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손님들이 많이 올수록 기부가 많이 되는 거고.
홍합짬뽕을 배워가는 사람은 많았지만 기부를 배워가는 사람은 적었다. 아쉽다.
제 집이 원조고, 그래가지고 전 대한민국 주방장, 전 대한민국 사장들은 다 왔어요. 다 와서 먹고 다 갔어요. 그거 배우려고요. 근데 그때는 제가 홍합짬뽕 시작하면서 제가 바로 또 100원씩 기부를 시작했어요. 근데 많은 매스컴도 나갔어요. 근데 그거는 안 하더라고요. 그것까지 같이 했으면 전국에 지금 집집마다 식당마다 다 했으면 지금 엄청나게 어려운 사람들 같이 많이 도와주고 같이 동참하고 아주 좋았는데 그것까지 같이 했으면 좋았어요. 저의 바람이었죠. 중학교, 고등학교를 갔다 오든지 아니면 제가 보호회관 이런 데를 갔다 오면요. 근데 그날의 장사가 엄청나게 또 잘 돼요. 그래서 사람이 생각하는 데는 내가 기부를 했으면 이제 장사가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손님들이 와가지고 착한 일 많이 했다, 많이 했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먼데 와서 팔아주고요. 예외로 장사가 더 잘 되더라고요.
배가 고파 수돗물을 먹던 시절, 아이들만이라도 편히 학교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내 의무다.
학비를 못 냈고요. 도시락을 쌀 수는 없었고요. 제가요. 도시락은 쌀 수는 없었고, 그래 매일 그냥 배고프면 수돗물 틀어가지고요. 그 수돗물을 먹었어요. 그 애들이 매일 가서 물을 왜 먹냐 그러는데 그 사실 배고파서 매일 수돗물을 먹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이제 빵 같은 거 갖고 오면 같이 나눠 먹고 이제 그랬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나중에 내가 크면 또 훌륭한 사람이 되면 나보다 어려운 사람 내가 많이 도와줘야 되겠다. 그때서부터 결심을 많이 했죠.
나눔에는 국경이 없다. 난 화교지만 대한민국 중구가 내 고향이다.
가난한 사람이 누구든 간에 가까이 있으면 무조건 도와주는 거죠. 화교가 미국 사람, 일본 사람, 그건 무슨 상관이 있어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여기서 태어나고요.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자라고, 저기 여기 묻을 사람이에요. 어차피 저는 많이 버나 적게 버나 어차피 나중에 다 빈손으로 놔두고 가잖아요. 우리는 기분은 행복이에요. 행복? 기분이 좋아요. 좋은 일을 하고 오면요, 그 기분이, 그 쓰리가 말도 못해요. 아, 그 기분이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Loose and go for a ride, seeming that I've got time. So let's lie in the sun. You didn't want the world to know. I'm not strong, and you'll find out how you get.